자, 제주반도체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가 제주반도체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제주반도체가 정말 무섭게 계속 상승 랠리가 들어와주고 있죠. 아마 그런데 고점에서 정말 진입하신 분들이 이제는 조금씩 고민이 되실 거예요. 워낙 또 주가가 많이 올랐기 때문에 이걸 매도를 해야 될지 아니면 홀딩을 계속 이어가야 될지 그런 고민들이 앞서실 겁니다. 자, 특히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현 구간 절대 아직은 매도를 진행하실 필요 없고요. 그만큼 홀딩을 계속 이어가셔야 됩니다. 오늘 제가 왜 홀딩을 이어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을 해드릴 거예요. 그러면은 영상 시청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쯤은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일단 우리가 제주반도체의 트레이딩 관점부터 빠르게 살펴보게 되면은 앞전에 시세가 들어오기 전 이 저가권 박스권에 있을 때 보시면 거래대금들이 거의 없었던 모습이죠. 그러다가 특정 구간에서 이렇게 단기 매집봉이 들어와주고 나서 본격 시세가 들어올 때부터 이제 거래대금들이 쏠리기 시작을 한 겁니다. 자, 결국 거래대금들이 없었던 이 시점은 말 그대로 매도를 하는 물량도 없었고 반대로 매수하는 물량도 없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당시 개인 투자자가 제주반도체를 발견해봤자 솔직히 매수를 할 만한 가치를 못 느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이게 반대로 생각을 하게 되면요. 큰손들 입장에선 저희보다 유리한 국면을 가지고 있는 게 빠른 정보 입수입니다. 자, 그러면은 제주반도체가 최근 이렇게 올라가기까지 on-device 에이아이 재료를 이미 알았다면 여기서 매집을 안 들어올 이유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자세히 보시면 여기 연두색 지표가 들어와 있는 거 눈에 보이실 겁니다. 자, 연두색 지표가 매집 구간을 잡아주는 지표예요. 말 그대로 이 지표가 들어왔다는 것은 이 구간에서 누군가가 의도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겁니다. 그럼 우리가 해당 지표 하나만으로도 아, 누군가가 현재 이 구간에서 매집을 하고 있구나 라는 것을 알고 특정 뭐 이런데 혹은 이런 구간에서 매수를 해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가 시기한 시간이 지나서 결국 주가는 이렇게 상승이 강하게 들어와주는 국면들을 여러분들이 미리 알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해당 이 연두색 지표가 필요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영상 옆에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해당 지표도 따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결국 이 하단 박스권 라인에서 매집이 명확하게 들어와줬고 주가를 끌어올리는 라인 부근에서 보시면은 거래대금들이 계속 증가를 해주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누군가도 파는 매물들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반대로 지금 구간도 매수하는 물량들이 나온다는 겁니다. 자, 그렇다라는 것은 여러분들이나 큰손들이나 어차피 매수하는 이유는 수익을 보기 위해서예요. 자, 그러면 여전히 물량이 아직 나가지 않았다는 것은 그만큼 시세를 더 위로 분출을 시키겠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럼에도 대부분의 투자자분들은 정말 운이 좋게 뭐 이런 하단 혹은 이런 자리에서 발견해도 쉽게 매수를 못합니다. 오히려 떨어질 것 같으니까. 그러다 갑작스럽게 이제 주가가 급등이 나오는 거죠. 급등이 나오면 그제서야 이제 뭐 이런 고점 혹은 이런 고점에서 더 갈 줄 알고 매수했다가 단기 조정을 맞는 그런 경험들을 굉장히 많이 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올해도 이렇게 매매하면은 절대 수익 보기 힘듭니다. 항상 시세가 들어오기 전에 이런 시세 초입 구간, 이런 자리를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공략을 할 줄 알아야 돼요. 특히 저희 구독자분들은 제가 뉴로메카 이후로 또 플리토를 삼만 사천 원 매수, 오만 원 매도 사인을 문자로 말씀을 도와드렸습니다. 그리고 또 매수 이후에 하루 이틀 지나지 않아서 깔끔하게 매도가 터치를 했고요. 근데 물론 제 영상 처음 시청하시는 분들 분명히 많으시겠죠. 그런 분들이라면 솔직히 내가 직접 눈으로 플리토를 보지 못했기 때문에 믿음이 당연히 안 가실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 여러분들에게 플리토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여러분들이 보시는 종목은 플리토라는 종목입니다. 제가 이 플리토라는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이유는 제가 일월 십오일 오후 한 시에 정확하게 해당 세력 포착 신호를 포착을 하고 나서 제가 추세 하단에서 급반등이 나올 것을 예상을 하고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따로 문자로 추천을 도와드렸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팔영영영에 사공일삼 제 개인 연락처로 이번에는 제가 총 백이십이 분에게 전부 다 문자를 전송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옆에 보시면은 일월 십오일 공략주 추천하고 플리토 매수가 삼만 사천 원, 그리고 목표가 오만 원 이상, 손절가 삼만 이천 원, 매수 근거까지 전부 다 말씀해드렸죠. 보시는 것과 같이 이미 목표가는 터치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해당 플리토를 수익 실현하신 저희 많은 또 구독자분들께서 저에게 또 굉장히 감사하게도 감사의 답장을 많이 보내주셨습니다. 또 일부 구독자분들께서는 또 저에게 너무 고맙다고 이 소정의 선물로 보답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셨지만 제가 이런 분들에게 따로 그냥 마음만 받겠다고 문자로 답장도 전송을 해드렸어요. 자, 그 이유는 여러분들 명확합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 어떠한 대가를 바라고요. 절대 여러분들한테 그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옆에 보시면은 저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 사비로 연간 이용권까지 전부 다 끊어놓은 상황이에요. 그만큼 그냥 단지 여러분들이 제 영상을 시청을 해주시고요. 구독을 해주시고 좋아요 해주시면 그걸로 여러분들이 충분히 받아야 되는 혜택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만큼 절대 여러분들 부담 일도 가지실 필요 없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도 많은 분들께서 저의 또 다음 이 공략주를 기대를 하시고 저에게 숫자 일 번이라고 굉장히 문자 많이들 또 보내주고 계시는데, 자, 혹시라도 내가 남은 종잣돈으로 정말로 좋은 결과를 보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나 혹은 내가 매번 매수만 하면은 고점에 물리기 바쁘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도요, 지체 없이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일만 적으셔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그 다음 공략주 여러분들도 전부 다 빠짐없이 보내드릴 테니까 그 점 꼭 참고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본 영상 계속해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제주반도체가 최근에 정말 무섭게 계속 주가 상승 랠리가 들어와주는 부분들은 일단 지금 제주반도체는 한 박자가 굉장히 잘 맞는 상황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직도 고점이 아니고 계속해서 주가를 위로 끌어올리는 만큼 여전히 여러분들이 홀딩을 이어가야 되는 국면이라고 말씀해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지금 on-device 에이아이 시장이 본격적인 확대가 될 것으로 나오기 때문에 그에 따른 수혜를 집중적으로 제주반도체가 받을 가능성이 높기 때문이죠. 그래서 지금 미국 에이아이 반도체주들도 굉장히 강세 흐름들이 나와주고 있고, 정부도 지금 적극적인 반도체 지원까지 이 삼박자가 지금 맞아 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거기에 주 반도체가 디램, 에스램, 그리고 cellular 램 등을 보유를 한 이 모바일 메모리 반도체 설계 전문 fabless 업체예요. 제주 반도체는. 그래서 제주 반도체가 이천십팔 년부터 이 파이브지 사물 인터넷이나 혹은 on-device 에이아이 시장을 겨냥을 해가지고 퀄컴이라든지 미디어텍의 열 종 이상의 메모리 반도체 제품 인증까지 완료가 된 기업입니다. 그만큼 on-device 에이아이 수요 확대에 따라서 가파른 매출 성장세가 뚜렷하게 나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도 매수세가 꺾이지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아래쪽에 세력진입 여부를 보시면 빨간색이 현재 제주반도체를 담고 있는 메이저들의 수급 동향, 반대로 파란색이 일부 차익을 보고 있는 구간입니다. 자, 최근에 일부 차익을 보는 구간들이 꽤 나오고는 있지만 아직 이 바닥권의 매집 물량들이 더 많았기 때문에 이 물량이 다 나가기 전까지는 계속 시세를 위로 분출을 시키겠다는 소리가 되는 거예요. 그럼 최근에 고가 형성해주고 있는 삼만 천육백 원, 여기가 지금은 신고가가 절대 아닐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그러면 결국 고점에 따라 붙으셨어도 여러분들 역시 수익을 더 볼 수 있다는 소리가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요, 세력포착 신호가 뜨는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여러분들이 특정 포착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이게 여러분들에게 꼭 필요하고 그 효과 또한 굉장히 큽니다. 아마 이와 관련해서도 분명히 궁금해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라서 제가 짧게 일 분 정도 아주 중요한 이야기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 꼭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해당 종목은 여러분들 한미반도체라는 종목입니다. 자, 한미반도체는 이천이십삼 년에 이 에이치비엠으로 굉장히 또 핫했던 종목 중에 하나죠. 그래서 또 엄청난 상승까지도 많이 나왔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 한미반도체를 여러분들 보여드리는 이유는 아마 많은 분들이 한미반도체를 정말로 운이 좋게 이런 저가에서 담아가지고 쭉 가져가시는 분들은 거의 없을 거예요. 자, 보통 여러분들이 한미반도체도 그렇고 다른 일부 종목들도 그렇고 매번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접근하려 하면 항상 고점인 분들이 많으실 거예요. 아, 이제 더 올라가겠지 하고 이런 자리에서 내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매번 이렇게 하락을 맞는 경험들을 대부분 열 명 중에서 아홉 명은 무조건 하셨을 겁니다. 그러니까 안전하게 이렇게 시세가 나오기 전 이런 자리에서 매수할 수 있는 방법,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는 투자자분들이 거의 없었다는 거죠. 그럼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하고는 확실히 달라져야 돼요. 그래야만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들을 이제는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여러분들이 안 할 수가 있는 부분들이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드리고 싶은 말은 제가 주력으로 쓰고 있는 이 세력포착 신호, 이게 왜 그렇게까지 중요하고 여러분들에게 왜 필요할 수밖에 없는지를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이렇게만 딱 놓고 보면 여러분들 어디서 어떻게 매수를 진행을 해야 될지 모르겠죠. 아마 감이 잘 안 오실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세력포착 신호 여러분들 드리게 되면은 그대로 적용을 어떻게 하냐. 자, 이 차트가 나와 있는 상태에서 옆에 이 좌측 메뉴 보이기 감추기를 클릭을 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되거든요. 여기 뭐 기술적 지표도 볼 수가 있고요. 신호 검색 대, 다양하게 있는데, 자, 여기서 사용자 검색을 클릭을 해서 쭉 밑으로 내리면 여기 세력포착 신호라고 다들 보이실 겁니다. 자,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은 화살표가 생기는 거 보이시죠? 한 번 더, 또 한 번 클릭을 하게 되면은 자, 화살표가 세 개가 표시가 되어 있는 거 눈으로 보이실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 자, 조금 더 제가 화면을 당겨서 여러분들 보여드릴게요. 그럼 보시면 어떻습니까? 여기 화살표 신호 떴고 여기 화살표 신호 떴어요. 그러니까 화살표 신호 뜨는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라고 알려주는 겁니다. 그러면 이런 구간들이 여러분들이 전부 다 수익을 볼 수가 있었다는 거죠. 여기도 또 뜨잖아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뜨고 신고가 가고요. 한미반도체만 그러는 게 아니라 뭐 다른 종목들, 뭐 에코프로 비엠을 봐도 자, 이 당시 엄청난 상승 들어올 때였잖아요. 자, 이때 보시면 어떻습니까? 바닥에서부터 이미 십삼만 원 할 때부터 포착이 되기 시작을 했었어요. 그럼 여기서 여러분들이 이 화살표 신호로 인해서 매수를 하고 가져갔다 하게 되면은 이거 다 여러분들이 실현을 엄청 크게 할 수가 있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도 보면은 뭐 포스코 퓨처엠, 자, 퓨처엠도 여러분들 보시면은 에코프로 비엠이랑 비슷하죠. 시세가 나오기 전에 미리 이런 자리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잖아요. 이런 데서 그냥 여러분들이 매수를 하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게 여러분들 일봉상에서만 적용이 되는 게 아니라 주봉도 되고요, 월봉도 됩니다. 그리고 분봉도 가능해요.
자, 분봉도 마찬가지로 아까 넣는 거랑 똑같은 동일한 방법으로 자, 이렇게 화살표를 총 세 번 냅니다. 자, 그러면 지금 화살표 신호가 밑에 잡히는 거 다들 눈으로 보이시죠? 자, 자세히 보시면 자, 이 당시에 엄청난 상승이 들어왔을 때 보세요. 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죠? 또 여기 화살표 신호가 뜨고 있습니다. 이런 데서 여러분들 분봉상에서도 우리가 적용을 해서 수익을 볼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겁니다. 자, 이렇게 과대낙폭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화살표 신호가 바닥에서 뜹니다. 이런 자리예요. 여기서 매수하면 이런 거 단기 수익도 여러분들이 실현을 할 수가 있다는 결론이 나오는 거죠. 자, 그래서 해당 세력 포착 신호 굉장히 여러분들 유용하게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천이십사 년은 충분히 여러분들 도움을 많이 줄 수 있는 지표라는 점. 이거 하나만 있어도 여러분들이 이천이십삼 년에 했던 실수를 백 퍼센트 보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해당 화살표 신호를 특별하게 무료로 그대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나와 있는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이 숫자 일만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영상 마무리가 되는 대로 문자 들어온 거 전부 체크를 통해서요, 한 분도 빠짐없이 해당 화살표 신호를 여러분들에게 전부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이거 도움이 굉장히 많이 되는 신호이기 때문에 이 기회에 들어서 여러분들이 꼭 받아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결국 여러분들 중요한 것은 이제 여러분들도 해당 화살표 자리 여기서 매수를 진행할 줄 알아야겠죠. 그래야만 옆에 보시는 것처럼 일월 달도 깔끔하게 네 종목 확실하게 수익을 실현을 했고요. 또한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포착을 하셔서 수익을 더 가지고 가셔도 됩니다. 자, 일월도 마찬가지로 매주마다 한 종목씩 저희 구독자분들 추천을 도와드릴 예정이고요. 무료로 텔레그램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필요한 건 딱 두 가지죠. 확실한 지표, 당일 급등, 검색기. 자, 그럼 제주반도체를 비롯해서 여러 수많은 종목들 앞으로 이천이십사 년 우리가 어떻게 투자 전략을 잡아나가면 되는지에 대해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제가 한번 해드려 볼 테니까 꼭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자, 여러분들 작년 같은 경우 굉장히 다사다난한 한 해를 보내셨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만큼 매매하기도 굉장히 까다로운 시장이었고, 특히 또 내가 맨날 매수만 하면은 손실을 보는 폭들도 다들 크셨을 겁니다. 이제는 여러분들 이천이십사 년은요, 분명한 거는 작년과는 확실히 다른 투자 전략을 여러분들 필수로 잡을 줄 알아야겠죠. 특히 제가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에 급등을 할 수 있는 종목, 즉 매집주를 저희 구독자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작년부터 보통 한 일 개월에서 이 개월 정도 해당 매집주를 포착을 하고 나서요, 한 이 개월 가까이를 분석을 했습니다.
뭐 세력들의 물량부터 시작으로 자사주 물량들, 동호회들의 물량들, 매집 기간부터 전부 다 분석을 통해서 드디어 올해 충분히 갈 수 있는 구간까지 왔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 <clears throat> 제가 뽑은 이 매집주를 여러분들에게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모멘텀 같은 경우는 일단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모멘텀이 붙은 상황이고요. 그리고 매집 기간 같은 경우는 현재 대략적으로 사 년 정도 매집을 한 것으로 판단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올해 상반기 중에서 폭등이 나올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고, 세 번째는 최근 자사주에 대한 대량 매입 흔적까지도 발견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같은 경우는 목표 수익률을 올해 상반기까지 아마 약 한 이백 퍼센트 정도의 상승을 기대를 하고 있어요. 뭐 이 이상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저희는 이백 퍼센트 정도 딱 먹고 나오는 걸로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반도체와 에이아이 두 개의 테마를 제가 확인을 했고 모멘텀까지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매집까지 확실하게 확인을 한 이 종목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전격적으로 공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자, 굉장히 반도체가 너무 많이 올랐다 이런 이슈들 간간히 많이 보실 겁니다. 뭐 그만큼 반도체가 이제 올해 상반기 지나면 피크아웃이다, 그런 우려감 때문에 더 이상 주가 큰 폭으로 올라가기 힘들다, 이런 이슈들도 많이 보셨을 거고, 특히 또 에이아이도 올라가기 힘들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많이 들었을 거예요. 이미 지금 굉장히 산업군 자체는 성장성이 명확하지만 이게 너무 시기적인 부분들이 오래 걸리는데 그게 만약 이천이십사 년에 갈까? 이런 의문점 이슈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 제가 한 가지 딱 말씀해드리고 싶은 부분들은 꼭 팩트 체크를 안 해본 투자자들이나 하는 멍청한 소리입니다. 이거 여러분들 절대 농락당하면은 안 됩니다. 무조건 여러분들 상반기와 하반기는 수급 순환매가 돌 것은 현재 반도체와 에이아이입니다. 이 두 개의 양 모멘텀을 보유하고 있는 종목이야말로 오히려 반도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에이아이 하나로만 비보는 게 아니라 두 개의 쌍두마차를 타고 엄청난 급등세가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최근 수급적인 부분도 제가 가지고 왔어요. 현재 외국인과 기관에 대한 폭풍, 쌍끌이 순매수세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보시는 것 같이 외국인이 거의 계속 사고 있고요. 기관도 최근 들어서 계속 사고 있습니다. 이렇게 지금 외국인 기관의 메이저 수급들이 계속 매집이 된다라는 것은 조만간 이게 출발을 할 신호라는 것을 잡아주는 겁니다. 자, 그뿐만이 아니라 이미 역대급의 어마어마한 대형 호재의 뉴스들도 슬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자, 그리고 땡땡 외국인 기관이 매수하는 해당 기업은, 그리고 대주주, 자사주, 대량 매입 실적 어닝 서프라이즈를 기대를 하는지, 이런 특징적인 뉴스들 제가 딱 세 가지만 가지고 나온 겁니다. 자, 계속해서 이런 대형 호재들 뉴스들이 나오기 시작했다는 것은 그만큼 급등이 나오는 것을 임방을 했다라는 소리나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차트를 좀 가지고 왔는데, 자, 말도 안 나오는 세력들의 대량 매집 흔적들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과 동호회 매집까지 지금 들어온 상황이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백 퍼센트에서 크면 한 이백오십 퍼센트까지 지금은 예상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자세히 보시는 것과 같이 제 차트에 많이 보이는 게 이거였죠. 연두색 불기둥 엄청나게 많이 보입니다. 거기에 화살표 신호들, 세력 진입 여부까지 굉장히 많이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백오십조 원의 거래대금들이 포착이 됐고요. 또 여기서 최대주주 자사주 매집가, 동호회 매집 물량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본격 출발을 하기 전에 십오조의 마지막 매집 흔적까지 발견을 했어요. 정작 나가는 대금들은 하나도 찾아볼 수가 없다는 겁니다. 꽤 긴 사 년 기간 동안 계속해서 매집을 해왔다는 겁니다. 그러면 어마어마한 상승들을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그래서 해당 매집주 같은 경우는 제가 저희 구독자분들에게만 전격적으로 어떤 종목인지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가격적인 전략, 뭐 매수가부터 매도가, 그리고 추가 매수가까지 전부 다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알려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아래 보시면 제 개인 연락처 다들 보이실 겁니다. 제 개인 연락처로 여러분들 연락을 주시면은 제가 이 매집주는 별도로 여러분들에게 문자로 전송 도와드릴 테니까 꼭 여러분들 날아가기 전에 미리 지금부터 매수 무조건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금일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